공수처의 영장 쇼핑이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대통령을 피의자로 명기한 압수수색 영장을 서울중앙지법에 청구했다가 기각당하고 이후 서울서부지법에 구속영장을 청구한 사실이 수사기록에서 확인된 것입니다. 공수처법 제삼십일 조는 서울중앙지방법원에 영장을 청구하도록 명시하고 있습니다. 원칙대로 중앙지방법원에 영-, 청구하다가 왜 아무런 사정 변경도 없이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만을 서부지법에 청구한 것입니까? 우리법연구회 소속 판사들이 서부지방법원에 포진하고 있어서 서부지법으로 변경한 것입니까? 공수처는 지난달 십이일 윤석열 대통령 사건 관련해 체포영장 외에 압수수색영장, 통신영장 등을 중앙지방법원에 청구한 적이 있냐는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실의 서면 질의에 서울중앙지법에 윤 대통령 영장을 청구한 사실이 없다라고 회신했습니다. 또한 지난 이십일일 주진우 의원의 기자회견 직후에도 공수처는 윤 대통령 관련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한 적이 없다라는 입장을 고수했습니다. 즉 수사기관이 원칙을 왜곡한 것도 모자라 국회의원뿐만 아니라 온 국민 앞에서 반복적으로 거짓말을 한 것입니다. 영장은 입맛대로 쇼핑하고 국민 앞에서는 거짓말로 이 사실을 은폐했습니다. 현직 대통령에 대한 수사는 국가적 중대사입니다. 그 어떤 수사보다 적법 절차의 원칙을 준수해야만 합니다. 국민의힘은 공수처와 공수처장의 위법적 행태에 대해 반드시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헌재는 모레 이십오일 대통령 탄핵 심판의 변론 종결을 예고했습니다. 그런데 이대로 헌재가 탄핵 선고를 내리면 이미 탄핵 찬반으로 갈라진 나라가 더 큰 갈등 속에 빠지지 않을까 걱정됩니다. 지금 헌재는 국민의 신뢰를 상실하고 있습니다. 법치에 입각한 공정한 절차를 어겼기 때문입니다. 헌재가 민주당의 사기 탄핵에 동조하면서 정치적 중립성을 포기한 것입니다. 또 다른 핵심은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탄핵을 의결 정족수 문제로 즉시 각하시키지 않은 것입니다. 헌재는 결과가 절차를, 목적이 수단을 정당화할 수 없다는 것을 명심하기 바랍니다. 신뢰는 공정한 절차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인용이든 기각이든 법률에 따른 공정한 절차에 입각해 판결을 내려줘야 국민들이 마음으로 승복하고 신뢰할 수 있게 됩니다. 아울러 국민의힘은 사법부에 대한 신뢰를 제고하기 위해 우리 법 연구회 카르텔의 사법 독점을 해소하는 사법개혁을 본격 추진해 나가겠습니다.